안녕하세요. 패션파워 트위키 플리츠입니다. 제가 오늘도 아주 오랜만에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. 제가 웬만한 제품은 다 촬영을 마친 상태인데다가 요즘 신상이 나와도 옷을 오래 못 팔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나마 좀 오래 팔고 있는 그런 제품들을 엄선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 스커트 위에 정말 스테디셀러이자 베스트셀러인 블라우스를 입힐 거예요. 마침 또 카키색이 있어서 같이 코디가 가능할 것 같아서 한번 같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름옷의 디자인이 정말 끝이 없죠. 제가 7년째 하고 있는데 끝없이 새로운 디자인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. 요거는 주름이 좀 커요. 이렇게 주름이 좀 큰 주름이고요. 역시 깊고 짱짱하게 주름이 아주 잘 잡혀있기 때문에, 칼주름이 아주 잘 잡혀있기 때문에 주름 풀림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. 이렇게 베이지색과 카키색이 교차되어 있어요. 실제로 색깔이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실제 색깔 너무 예쁜 카키색입니다. 좀 약간 밤카키, 좀 약간 브라운빛이 나네요. 이렇게 허리는 역시 이렇게 넓은 고무밴드로 돼 있어서 배 많이 나오신 분들이 입으셔도 배를 좀 편안하게 눌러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허리단도 이렇게 카키색으로 이렇게 옆선, 옆선, 그리고 정가운데, 그리고 또 옆선 이렇게 다 배색이 되어 있고요. 뒷부분도 마찬가지로 뒷부분이랑 앞이랑 똑같아요. 그러니까 앞뒤 돌려 입으셔도 상관이 없어요. 그리고 여기 포인트가 이 밑단이 좀 이렇게 좀 아치 타입으로요. 근데 요 정 가운데만 이렇게 좀 살짝 좀 짧은 편이어서 이렇게 다리 라인이 다 가려져요. 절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. 총장이 엄청나게 깁니다. 완전 롱스커트예요. 완전 롱스커트인데 이렇게 정 가운데 부분만 살짝 짧은, 요 정 가운데 부분도 한 80cm 정도는 될 것 같아요. 아, 80은 아니다. 한 70cm 이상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양 옆에 이렇게 긴 부분 보시면은 거의 170cm 모델인데도 종아리가 완전히 다 가려지는, 저희 엄마 손님들이 많이 많이 좋아하시는 맥시롱 기장이 나옵니다. 아, 맥시롱은 아니네요. 네, 맥시롱은 정말 길어요. 맥시롱은 진짜 발 등까지 오는 그 정도는 아니고 한 90cm 정도 될 것 같네요. 이 정가운데 부분은 한 70에서 75cm 정도 될 것 같아요. 재보지 않아도 다 압니다. 하도 오래 했더니 예쁘죠? 제가 여기에 잘 어울리는 카키색 블라우스가 있어서 그것도 바로 입혀볼게요.
사실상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이 위에 있는 블라우스예요. 이 블라우스가 정말 인기가 많거든요. 사이즈도 좋고요. 원단도 좋고요. 디자인도 너무 세련된 것 같아요. 제 동생이 애기 낳고, 걔는 애기를 낳고 살이 더 쪘는데요. 살이 더 찌고 나서 이 블라우스, 원단 너무 시원하고 몸 다 가려져서 너무 좋다고. 제가 주름옷 장사하고 제 동생이 1픽으로 선택한 옷이 이 옷이었어요. 이렇게 목이 살짝 올라오는데요. drape neck이에요. 그래서 목에 전혀 달라붙지가 않고요. 원단이 또 저희 손님들이 기가 막히게 알아내시는 게 원단이 좀 도톰하냐 아니면 원단이 너무 얇냐, 그거를 되게 좀 고급 주름옷에 좀 판단 기준으로 좀 삼으시는 분들이 꽤 있는데요. 원단이 얇지 않아요. 원단이 얇지 않은데 시원해요. 즉 비침 없고 시원한 원단이에요. 그래서 근데 그 주름옷 매니아 분들은 역시 겨울에도 요 주름옷 많이 입으시잖아요. 겨울에도 이렇게 좀 안에다가 티셔츠, 목폴라티 딱 입고 입으시기에 아주 좋습니다. 네, 그리고 사이즈도 너무 좋고요. 너무너무 인기 많은 그런 아이입니다. 이렇게 팔뚝도 좀 가려주고요. 이렇게 팔뚝 좀 가려주죠. 그리고 사선이 이렇게 교차되는 스타일인데요. 위아래로 이렇게 가운데 한 가슴 라인 정도에 이렇게 기준선이 있고요. 위아래로 사선이 교차되는 스타일인데요. 요 눌림 자국에 대해서 제가 정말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위아래로 다 있어요. 요게 굉장히 정상적인 일인 게 주름을 잡을 때 이렇게 잡습니다. 이 상태로 주름을 잡습니다. 그리고 요 목 라인이 겹쳐지는 부분에 요 눌림 자국이 있어요. 이거 있을 수밖에 없어요. 저희 주름옷뿐만 아니라 이거는 정품에서도 이렇게 발생하는 현상이에요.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사진에도 막 되게 빨간 표시를 해놓고 주름옷의 눌림 자국은 너무 당연한 일이다. 이게 딱 넥라인이, 요 넥라인, 딱 요 넥라인이더라고요. 딱 요 넥라인. 그래서 이 넥라인에 이 주름 자국, 이 눌림 자국이 여기도 있죠. 그래서 이 부분은 꼭 그 트위키 플리츠에서 주름옷을 구매하시는 분 아니더라도 다른 사이트에서도 이 부분에 대한 불량 지적을 너무 많이 받아서 좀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디서 구매를 하시던지 이 눌림 자국은 있을 수밖에 없다는 점을 말씀을 드릴게요. 이렇게 너무 정대칭으로 이게 불량이 절대 아닙니다.
네, 분량 얘기만 벌써 1분을 넘게 했네요. 사이즈도 너무 좋아요. 일단 기본적으로 사선주름은 사이즈가 기본적으로 좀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사선주름도 많이 늘어나요. 그리고 이 사선주름이 옷걸이에 걸어두시면 좀 길어지긴 하는데 좀 제한이 있습니다. 가로주름 옷처럼 그렇게 많이 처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제 동생이 블랙 컬러 그리고 블루 컬러 입고 있어서 제가 알고 있는데 요거는 기장이 길어지지 않더라고요. 왜냐면 요게 좀 기장이 조금 애매해서 요거를 좀 원피스로 입어보려고도 했는데 네, 원피스로 입을 정도는 절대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입으실 수가 있습니다. 너무 고급스러운 제품입니다. 힙도 다 가려주고요. 이거 그냥 쫄바지랑 입으셔도 돼요. 근데 저는 이게 컬러가 잘 맞아서 이렇게 컬러가 완전히 똑같거든요. 원단은 조금 달라요. 스커트 원단이 조금 더 부들부들해요. 이거는 좀 까슬까슬한 원단입니다. 네, 그리고요. 제가 여기서 촬영을 멈추려다가 아주 예쁜 가디건과 나시 원피스 세트가 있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. 저는 지금 요 나시 원피스를 세트로 입지 않았고요. 요 가디건만 따로 입혔습니다. 제가 벗기는 과정에서 갑자기 생각나서 입혔기 때문에 이렇게 알몸에 걸친 점을 좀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고요. 이렇게 논칼라에 카라가 없어요. 그리고 잠그는 것도 없습니다. 오픈 스타일이고요. 요거는 지금 그레이 컬러예요. 그레이 컬러인데 저희 사진보다 좀 색상도 좀 짙어요. 그리고 이렇게 슬리브가 한 7부 정도 되고요. 한 6부, 7부 정도 되고요. 제가 나시 원피스와 가디건을 세트로 79,900원에 내놨더니 저 이거 사실상 79,900원이면 가디건 가격도 안 되잖아요. 그래서 퀄리티를 좀 의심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 퀄리티 보여드립니다. 저희 기존의 트위키 플리츠 퀄리티 그대로입니다. 그대로고요. 제가 좀 기획 특가로 내놨어요. 제가 이거는 마진 생각 안 하고요. 블랙, 네이비, 그레이, 또 레드, 연밤 저희 기본적인 컬러 다 있습니다. 그리고 진녹색도 되게 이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그레이 컬러가 좀 생각보다 좀 진한 그런 그레이 컬러입니다. 연그레이 아닙니다. 그래서 이렇게 아무데나 이렇게 막 쓱쓱 걸치셔도 되고요. 물론 원피스랑 나시 원피스랑 세트로 입으시면은 가장 비싸 보입니다. 요거는 좀 저렴하게 나온 관계로 포켓 이런 건 없습니다. 하지만 주름 상태는 저희 트위키 플리츠의 기존 퀄리티 그대로입니다. 네, 그래서 제가 엄청 싸게 판매하지만 퀄리티가 절대로 시장 퀄리티가 아니라는 점을 말씀드릴게요. 퀄리티 너무 좋아요. 이거 정말 흠잡을 데 없는, 트집 잡을 수가 없는 그런 퀄리티입니다. 그리고 기장도 엄청 깁니다. 지금 170 마네킹 무릎이 여기 있어요. 무릎이 여기고요. 무릎 밑으로도 뭐 10cm 이상 내려오는 아주 긴 기장입니다. 기장도 괜찮고요. 그리고 정말 퀄리티 절대 흠잡을 데가 없다. 오히려 이런 논카라에 이런 카라 없는 오픈 타입의 가디건이 훨씬 그냥 슥슥 걸치기 더 좋은 것 같아요. 네, 알몸에 보여드려서 <laughs> 죄송합니다. 긴급 추가해서 그렇습니다. 감사합니다.